일단 오뎅부터 먹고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원투샷입니다. 오늘은 군산에서 여기 멀리 직도까지 참돔타이라바 하러 나왔습니다. 물때는 무시, 고기도 무시한다는 무시. 오늘은 제 패턴보다 조금 마리수 잡을 수 있는 패턴으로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고집 안 피울 거예요. 지렁이도 바로. 오늘은 쓸쓸하지가 않아요. 지인분이랑 같이 왔습니다. 야씨, 오랜만에 타이라바 로드 잡아서 그런가 어색하네요. 마음이 조급했어요, 조급했어. 키지도 않고 바로 내렸네. 일단 slow retrieve로 천천히 5바퀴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지 않을 거예요. 안 좋은 예보를 봐가지고 생각보다 바람도 심하게 불더라고요. 하지만 근래에 조금 마리수가 터졌다니까 조금 기대를 가지고 빠르게 출조하긴 했는데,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겪었을 거예요. 요맘때 좀 마리수 터지고 조금 지켜보다가 토요일 날쯤 출조했는데 바로 얘네들이 전부 다 빠져가지고 꽝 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때처럼 꽝 안 치길. 예, 근래에 조금 긴 로드 들다가 <laughs> 짧은 로드 드니까 엄청 어색하네요. 지인분은 좀 고속 retrieve네요. 아니지, 아니지. 오늘은 고집 안 피우기로 했으니까 한 1, 2분만 있다가 바로 60g으로 다운 시키겠습니다. 진짜 올해는 retrieve에 딱 반응하는 애들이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바닷간에서만 지렁이 바닥으로 좀 많이 잡은 것 같은데, 한창 시즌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도 그럴지.
많이 하지 마세요. 작게 작게.
예, 사무장님은 많이 올리지 말라고 그럽니다. 옆에 벌써 입질이 왔네요. 첫 고기가 벌써 나오네요. 라인 보니까 확실히 한 60g 스타트 하신 것 같아요. 제 거보다 조금 앞으로 나갔네요. 하지만 오늘도 소극적으로 안 할 겁니다. 최대한 공격적으로. 예, 영상 찍으려고 이제 채는 타이밍도 조금 길게 가졌는데 최대한 저 즐길 거 즐기면서 5바퀴까지 올렸었는데 3바퀴 안으로만 왔어? <laughs> 빠른 거에 반응하네요. 뿌띠 잡어.
대가리가 물이 안 가서 <laughs> 이래서 빠졌냐?
<laughs> 뿌띠 귀엽네, 귀여워. 방생?
아, 방수 사인이 아니네.
<laughs>
첫
오늘 설마 뿌띠 파티는 아니겠죠? 여러분 타이라바 다들 아시죠? 어렵지 않습니다. 바닥만 잘 찍으면 돼요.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감고 싶은 만큼 진행하시면 됩니다. 야, 고집 안 피운다면서 또 고집 피우네요. 여기 지금 60g으로 교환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저란 녀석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사용하는 로드들 다 아시죠? 저는 뭐 로드가 여유분 이시 다니는 타입이 아니어가지고 로드가 없습니다. 거의 하나만 있습니다. 하나만. 사용하는 로드 자칼 빈빈스틱 511, 릴은 코가이시 100, 라인은 085, 쇼크리더는 4호. 바닥만 콕 찍어 볼까요? 아니 이거 바로 옆에 입질 들어왔을 때 저도 받았어요. 정상인데 저 정도 사이즈는.
잘 쏜다.
<laughs> 작은 것만 또 걸러주죠 뭐. 걸림 밑걸림. 아 그래도 간만에 같이 하니까 즐겁네. 아 요새 너무 쓸쓸했어 혼자 해서. 바닥 걸림? 아씨, <laughs> 바닥 걸림 바로? 이게 몇 바퀴 걷다 이게 맞다고? 이게 맞아? 초반부터 이거 쇼크리더 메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타고 넘으면 될 것 같아. 근데 들어 올리다가 5바퀴 6바퀴에서 걸렸거든요, 중간에 턱에서. 야씨, 쇼크 나갔다. 쇼크. 어씨, 적응한데 로드가 왜 이렇게 짧아진 느낌이지? 아, 헤드 60으로 다운 시켰어요. 들어가자마자 뿌디. <laughs> 잡어다. 아니, 잡어 아니야? 잡어 같은데? 드랙 좀 잠가야 되겠다. 잡어 같아, 잡어.
그건 다 걸겠네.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뒤로 가야지.
잡어. 아씨, 들어가자마자 입질이었는데. 아, 지인분 잡어 걸어가지고 <laughs> 구경하다가 고속 유튜브로 계속 밀고 나가고 계시는데, 입질. 야, <laughs> 못 갖고 가네. 다시 입질, 다시 입질, 다시 입질, 다시. 야, 완전 뿌띠인데? <laughs> 뿌띠 뿌띠 뿌띠. 바글바글한가 봐요, 뿌띠가. 아직 못 올린 거 보니까 재밌는 나이가. 아, 설마 얘 밭도? 와, 찍자마자? 이건 아니지. 야, 재밌네. 아, 지렁이 귀찮은데? 아, 형 삼치 짱 부럽다. 놓쳤지만 짱 부럽네. 바닥 찍으면 바로바로 올려, 바로바로. 와, 피곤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긴장하면서 찍자마자 딱 잡아. <laughs> 안 놔줘, 안 놔줘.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지금 이것도 못 가져가면 거의 뿌띠 뿌띠 뿌띠. 야, 이제 오전에 조금 잡아야 마음 편해지겠죠? Falling bite, falling bite. 저도 일단 고속으로 빠른 retrieve로 변경하겠습니다. 아, 폴링 영상 보여드리려고 바로 안 깠는데 다음번에 폴링 오면 그냥 사정없이 바로 까겠습니다. 지금 배가 뒤로 좀 밀리니까 7, 80만 날아가도 각도가 이쁘게 변할 것 같은데 라인 각도가. 삼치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저에게 희망이. 아, 짝꿍이가 좋아하는 삼치 보너스로 한 마리 주세요. 짝꿍이랑 맛있게 먹을게요. 삼치들이 사이즈가 70에서 80 정도. 얼굴 보고 바로 털렸답니다. 잔입질은 많이 들어와요. 뿌티파티인 것 같아요. 뿌티파티. 걸러내고 좀 쓸만한 걸 잡아야 되는데. 참돔 재밌네. 재밌어. 못 잡아도 재밌네. 와, 형 바로 털렸어. 내려가자마자. 삼치 파티? 갈치 파티야, 삼치 파티야 이거. <laughs> 와, 보셨나요? 딸컹하고 바로 잘려나가는 거? 지금 영상에는 안 찍혔을 것 같은데 채비만 30분도 안 됐는데 한 3개 날라간 것 같습니다. 10분에 한 번씩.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아, 덩어리급이 조금 꽤 괜찮게 나왔다고 했는데, 아, 이것도 제가 왔다고 뿌띠만 나오는 거 아닌지. 이거 진짜 저인지. 아, 빠졌다. 어씨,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바닥 찍기가 무섭다 이제. 야, 씨. 방금 또 걸렸으면 진짜 멘탈 나갈 뻔했다. 아, 한 번 흘릴 때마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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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닌데? 바닥인가? 아닌데? 물고기인데?
개뿌리.
<laughs> 나이스. 스커트 색깔 뭐예요?
그건 중요하지가 않아.
아니야, 그거 중요한 것 같아 지금.
나 빨간 주황 써나?
빨간게? 역시 밝은색 계열인가? 제가 이 똥 색깔 이거를 잘 안 쓰는데 눈에 보여갖고 집어넣긴 했는데. 와, 바닥? 아, 이건 아니지. 아, 제발. 야, 이거 멘탈 나가겠는데? 바닥만 찍어주면 바로 주간에서 그러네. 아, 제발 살려주세요 이번 거는. 아, 살려주세요. 하실 수 있잖아요. 딱 잡는데?
걸리?
<laughs> 긴장 타야 되겠다. <laughs>
개벌. 약 40 당첨?
40? 근데 바늘이 헌바늘이라 살짝 불안하다.
아니야, 나 칼춤은 잘.
그래, 40초는 될 것 같은데? 4초? 갑자기? 이렇게 쓴다고? 40 중반까지? 근데 가벼운데? 얘 좀 빨리 올려갖고 내장 <laughs> 토할 수도 있겠다. 공기 뺄 시간을. 뿌띠. 주황색이었어, 주황색.
아, 지인분이 웃네요. 주황색이라니까.
주황색 직원.
아, 지렁이 플러스. 40 중반까지는 안 되고 30 후반에서 4초 사이인 것 같습니다. 뭐 저야 참돔 낚시를 좋아하는데, 참돔 낚시 좋아하는 이유가 좀 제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는 점, 낚시하는 사람이. 그래서 참돔 낚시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물고기 나오는 거는 다 똑같고 서로 틀린 패턴에서 잡으니까 그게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참돔을 간간히 해서 그런가. 입질, 입질, 입질. 야, 안 따라와? 안 따라오네. 이럴 때는 바닥을 빠르게 세네 번, 세 바퀴 이내에서 콩콩콩 거린 다음에 조금 느리게 세 바퀴를 감았으면 2배 정도, 6바퀴 정도를 끌어올려주고 다시 하면, 저는 그런 패턴이 조금 다시 붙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안 붙네요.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 아침부터. 자, 지인분이 돛대를 걸려주고 저는 덩어리를. 아주 좋은 계획입니다. 좋은 계획. 아, 저도 라인이 조금만 더 펴지면 될 것 같은데, 이쪽 들어올 것 같은데. 뿌띠 뿌띠. 예, 방생 방생. <laughs>
일단
방생 방생. <laughs> 덩어리 주세요. 저는. 아니, 타이라바 갈 때마다 씨 참돔을
난 저까지 나가지고
한두 마리씩 계속 뺏겨. <laughs> 집에 들고 갈 때는 씨 참돔이 한두 마리씩 계속 사라져. 오늘 바람 많이 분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까 전에 다 봤을 때도 바람 많이 분다고 표시는 돼 있었는데. 바닥 찍으면 잡는 구간 들어왔어요. 긴장해야지. <laughs> 아, 뿌띠씨. 아, 뿌띠 뿌띠.
뭐야?
스커트만 물고 늘어지니까 깔 수도 없고 <laughs> 그쪽으로 갔다. <laughs> 아, 그래, 나한테 오지 마라 뿌띠는. <laughs> 못 먹어도 뿌띠 뿌띠. 아, 나한테 와버렸네 이 뿌띠가. 방생 안 해?
예?
방생 안 해? 버려? 아니요.
애매하네.
네. <laughs> 아, 앞전에 문어를 갖다 왔는데 문어한테 엄청 깨지고 왔습니다. 참돔 좀 혼내주려고 하는데 뿌띠한테 혼나고 있네요. 뿌띠한테. 사모장님한테 선장님 혼났어요. 방생 사이즈 아닌데 방생하셨다고. 사진 찍고 방생하지. <laughs> 아, 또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민망하네요. 어차피 방생 사이즈는 아니에요. 방생 사이즈가 24라 아까 아침에 놔준 것도 24는 훌쩍 넘어가는데 뭐 모르겠어요. 이게 각 선사마다 조금씩 틀리니까 남쪽은 30 이하는 그냥 다 집어 던져버려 가지고 살릴 거 예상하고 좀 날려볼게요. 바닥 끈 다음에. 여기 조금 험한 구간은 좀 지나친 것 같아갖고 어차피 물이 거의 멈출 때라 조금씩 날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바닥 걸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지금 수심은 한 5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00m까지는 조금 줄을 빼볼게요. 아, 라인이 너무 사상 타는데. 아, <laughs> 아이씨. 이렇게 빨리 잡는 분들 캐치해가지고 카피하는 게 좋아요. 아, 여러분들 급하게 나오니라고 들고 나왔는데 초리대가 이상하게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잘못 들고 나왔어요. 한치 로드를 들고 나왔어요. 아, 또 이런 경우가 있네. 까야 될 것 같아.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뭔가 이상했는데 참 미치겠어. 아, 로드가 짧은 로드긴 한데, 아, 씨, 재밌네.
돼요?
아, 씨. 나 이거 꼽으면서도 그 느낌을 했는데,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왜 이렇게 안 맞지? 한치 로드 좋네. <laughs> 아, 초리대를 잘못 들고 와가지고. 아, 귀염이 나왔네, 귀염이. 감사합니다. 야, 어쩐지 허당이에요, 허당. 안 맞아. 이거 사이즈 좀 큰 거 잡으면 로드 부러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붕어, 붕어.
아, 여러분 이해하시는데 빠통대는 제대로 들고 왔는데 초리대를 잘못 들고 왔고 허당이에요. 그래갖고 아, 이거 뭐가 안 맞는구나 했는데, 아, 이런 일이 또 있네. 그냥 로드가 짧아도 이상하게 짧다 했는데 이거였구나, 문제가. 그래서 6초 6 중반 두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또 뿌띠야? 나만 뿌띠야? 나만 뿌띠냐고. 아, 깔게 그냥. 나만 뿌띠야, 씨, 나만 뿌띠야. 아, 로드 휘는 것 봐요. 아, 뜰채까지 안 오셔도 되는데. 아이고, 형, 내가 한번 걸러줬으니까 잡으세요. 아, 바닥이에요.
딱이에요.
예, 바닥에서, 예.
이게 바닥이라니까. 감지 마요?
아니요. 바닥에서 찍고 바로 한두 바퀴에서 바로 때려요, 그냥.
이게 많이 가고 세 바퀴 해갖고 입혀서 바로 내리고 바로 내리고 그냥.
예. 성대, 이 씨부레. <laughs> 하나 해놔야 마음이가 편안할 텐데. 여러분 아시죠? 이거 제가 원래 로드 <laughs> 제대로 들고 왔어요. <laughs> 에? 잡았을 텐데. 뭐 일단 제 변명은 그렇습니다. 문어 초리대가 아니어서 다행이네. 씨. <laughs> 회 한 점 먹을 수 있는 걸로 제발 한 마리만 주세요. 그래야 한 마리 잡으면 반이라도 같이 오신 분이랑 나눌 거 아니에요. 그죠? 큰 욕심 안 바랍니다. 큰 거 한 마리만 주세요. 큰 거. 너무 크면 로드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큰 걸로. 아, 이거 참돔까지 절어버리면 이거 타격이 큰데. 야, 씨. <laughs> 와, 징하네. 잡아, 잡아, 잡아. 이 계획은 이게 아닌데, 에?
장대 아니고 성대.
느낌은 성대? 성대 아닌 것 같아. 어이씨, 아고, 씨. <laughs> 아고.
90분 안 나온대.
예. 그죠? 이 친구가 안 나오면 섭섭해요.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안 나오네요. 그냥 다른 생각하면서 해야 돼, 다른 생각. 그러니까 너무 집중하면 참돔이 무서워서 물지 않아요. 삼치다!
삼치다.
아, 삼치! 이렇게 부러운 물고기가 많이 나와. <laughs> 근데 저 바로 손질 안 하면 냄새 날 텐데.
아, 불안.
<laughs>
됐어?
광어? <laughs> 예, 광어예요.
광어야? 이야.
한 4자 되겠는데?
나
이런 광어가 나오네, 광어가. 어? 왜 가벼워져? 아씨.
아니 그래. 그러다가 또 무겁졌다가 가벼워졌다가 무거워졌다가
크진 않을 것 같아요. 한 4자? 4자. 아니, 이런 잡어사냥꾼이 됐네, 잡어사냥꾼. 이런 광어. 그냥 우리 참돔 잡을 거죠? <laughs> 아, 참돔을 잡아야 되는데 광어를 걸리고. 아니, 근데 계속하는 말이지만 초리 때 이렇게 하니까 또 묘한 재미가 있네요. 힘들긴 한데 허리 힘이 전혀 없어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계속 감으십시오. 참돔이 있다면 물어줄 겁니다. 제가 아니어도 다른 분한테. 분명히 기회는 한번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게 씨, 언제 올라나? 그 기회를 잘 잡아야 되는데.
<laughs> 아, 내가 조그마한 거 다 골라줄게, 씨.
네, 똑같은 거 안 나오네.
아, 짜증나, 씨. 올 것 같더라. 형도? 뿌띠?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숨 아플 필요도 없어. 아, 슬프다. 급 슬퍼지는데, 이거. <laughs>
얘기할래? 어느 게 더 큰가?
아, 누가 누가 더 큰가? 좋은데? <laughs> 아, 씨.
너무 작잖아.
어? 내가 더 큰 것 같아. <laughs> 내가 더 큰 것 같아. 이겼어요.
네, 인정.
<laughs> 지금 근데 그게 중요해요? <laughs> 우리 친구들, 갈매기 친구들 먹자. 어? 햄도 마다한다고? 얘네들 배불렀네. 아, 약속의 시간까지도 왔는데 자꾸 슬픈 생각만 나는데 큰일이네요. 아, 자, 뿌띠는 형한테 가는 걸로. <laughs> 저는 피해서 가주세요. 저는 피해서. 많이 힘드니까. <laughs> 놀래미. <laughs> 잡어는 삼치나 부시리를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걔는 먹을게요. 부시리보다 삼치를 저도 먹어보고 싶네. 삼치. 아, 뭐지? 그래. 와, 떠서 먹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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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발, 제발, 제발. 10바퀴에서 먹었어. 10바퀴. 근데 작아요. <laughs> 문제는 작아. 아, 되게 아이러니하네. 뭐야, 빠졌어? 와, 빠졌어. 이게, 아, 빠진 게 아니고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아, 빠진 게 아니고 너무 작아가지고 빠진 줄 알았네. 야, 10바퀴에서 무는 게 뭘까? 이게? 입질 상당히 들어오는데? 야, 이런 게 10바퀴까지 따라오는 게, 야, 씨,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네. 순간 형, 됐다, 왔다 이랬는데 <laughs> 떠서 물어서. 야, 입질 중에 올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 와, 이것도 작아? 제가 저희 배에서 뿌띠 다 골라주고 있습니다. 이게 아닌데, 아, 이렇게 작아도 되나?
야, 이렇게 작아도 되는가? <laughs> 그래도 방금 것도 재밌었어요. 네, 떠서 물어가지고 또 드랙 확인해 주시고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또 제가 왔다고 이거 긴장했어 진짜. 아니 어떻게 매번 날짜 고를 때마다 이렇게 가는 곳마다 긴장들을 하시는지. 조금만 잡아갈게요. 조금만. 예? 큰 거 한 마리만 주세요. 조금 떠서 물고 물면 큰 게 나올 줄 알고 좀 10바퀴에서 12바퀴까지 감아 올렸는데, 와, 떠서도 부띠가 <laughs> 바늘도 size up 더 시켰고 길이도 조금 더 주고 했는데 변화를 조금씩 주긴 했는데, 아, 이거 씨, 괜찮은 거 한 마리 빼먹기가 힘드네요. 아니 이게 원래 오늘 날이 엄청 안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무시여도 좀 바람이 밀어줄 줄 알고 출조하게 됐는데, 와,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좋아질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네요. 바람이 한 점도 없어요. 지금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제 참돔이 문제입니다. 제 참돔이. 정보대로라면 생타 전혀 안 잡히고 바닥 지렁이 무조건이라고 했는데, 저희 배는 선수분들은 올 생타에 빠른 리트리브, 선미 쪽은 지렁이. 근데 지금 선수 쪽이 사이즈가 더 좋은 게 많이 나왔어요. 저는 뽀띠만. 아, 그리고 <laughs> 문어가 두 마리가 나왔는데, 와, 문어 사이즈가 되게 좋네요. 잡지 못한 자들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잡으신 분들은 꿀잠 타임. 아, 절었네, 절었어. 그 오전에 거기서 뽑아 먹었어야 되는데 바닥 찍자마자 계속 미끌려가지고 살짝 멘탈이 흔들렸네. 고기도 무시하는 무시. <laughs> 아, 아닌데 이거 배에서 좀 못 잡았어야 뭐 그런 것도 써. 이거 배에서 나왔는데 이거 제가 못 잡은 거라. 아, 속상하네, 속상해. 2시간 정도 남았는데, 아, 진짜 빡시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은 기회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은. 따기는 문어한테 맞고 뿌리를 참돔한테 좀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참돔한테도 이거 따기 맞게 생겼네.
맛이 간 거 같은데?
예, 갔어요. 맛이 제대로 갔어, 제대로 갔어. 와, 바로 옆에서 이거 씨.
소주 한잔 해,
소주. <laughs> 뭐 뿌띠랑 소주야, 뿌띠랑? 아, 마지막까지 끝까지 열심히 했는데 와, 안 나오네. 한 번만 더 흘리고 철수한다고 합니다. 아, 오전엔 되게 즐거웠었는데. <laughs> 후, 조집중이 조집중.
왔다, 좀 보죠. 좀 보죠.
아씨.
좀 보죠.
뭐죠, 뽀띠?
야, 이거 뿌띠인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하네. 빨리 내리자, 빨리. 와. 도다리는 귀여운데? 뿌띠. <laughs> 아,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뿌띠 파티네, 진짜. 맞아, 비타? <laughs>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나오네요. 그럼 안녕. 뿌띠랑 고기 먹을게요. <laughs> 그냥 그래도 도다리 맛있어요. <laughs>